안녕하세요. 결투부 강쌤입니다. 오늘은 서로 존중받고 건강하게 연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로는요, 상대방의 사생활을 침해하지 않기입니다. 이건 불편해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유를 묻기보다는 우선은 존중을 해주세요. 자, 두 번째, 연락 빈도나 스킨십의 속도는 서로 편안한 수준에서 맞춰주기입니다. 자, 세 번째는요, 말할 때 공격이 아닌 느낌 중심의 말하기입니다. 예를 들면 너는 왜 그래? 라는 것보다는 어, 이런 상황에선 조금 서운했겠다 라고 표현을 해보세요. 감정은 숨기지 않되 차분한 상황에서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합니다. 다툴 때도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말투, 조롱하는 표현은 좋지 않습니다. 끝으로 네 번째, 신뢰 쌓기입니다. 말과 행동은 항상 일관되도록 노력하고 잘못한 부분은 숨기기보다 공유할 필요가 있는 정보만 솔직하게 말하도록 노력해보세요. 너무 지나친 확인과 질투는 해롭습니다. 불안한 감정이 생기면 상대를 탓하기보다 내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대화로 풀어보세요. 각자의 자율성을 지키며 통제하지 않고 존중하다 보면 갈등은 건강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연인끼리 항상 감사하며 선물이 꼭 아니더라도 사소한 행동과 애정 표현으로 서로에게 안전한 공간이 되어주세요. 건강한 연애는 서로를 통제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팀입니다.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